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모두의 빛이 되시며 소망이 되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저희를 세상 가운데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위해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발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의 심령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바라는 것, 기도하는 것 다 주님 앞에 상달되어서 우리의 삶이 은혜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좌정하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복을 내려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제 세계 여러 나라 중에 우리 대한민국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믿음의 나라, 하나님의 축복하는 나라로 인쳐 주시옵시고 세계 만방에 복음을 증거하는 마지막 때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대한민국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더욱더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치, 경제, 국방, 외교 모든 면에 인해서 으뜸가는 대한민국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장마 폭우로 인해서 너무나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루속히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인천순복음교회를 특별히 사랑하시고 부흥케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인천순복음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저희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모든 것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전심으로 헌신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이 되는 복된 교회로 삼아 주시옵시고 날마다 부흥하고 선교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더욱더 부흥케 하시고 인천을 성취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 인천순복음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 늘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귀한 목양 사역 가운데 주님의 성령이 늘 임재하셔서 말씀을 들고 서시는 곳곳마다 기적과 이사가 일어나는 기적의 말씀의 제단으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목양 사역 가운데도 늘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많은 교역자님들께도 맡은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시고 그 사명 가운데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사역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오늘 말씀에 제단 위에 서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 준비하신 말씀 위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넘쳐나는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늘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늘 피곤치 않고 늘 샘을 허락하셔서 많은 영혼을 이끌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담임 목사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송별희 자매 찬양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넘치는 찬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금요철야예배 귀한 물질을 위해서 한 주간 기도로 준비한 물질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의 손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교와 지성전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처소 위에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감사합니다. 우리 송별희 자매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여러분.